어쨌든 그건 한번 특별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잘 챙겨놨다가요?
대통령님 직접 한번 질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공공의 이익에 관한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기회를 주시죠. <laughs>
네, 저 파란색 조끼 입으신 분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듣고 이제 대통령님의 말씀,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엊그제까지 단식투쟁을 하고 온 해양수산부 노조위원장 윤병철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그리고 해양 강국이라는 꿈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제이 성장 엔진을 마련한다게 돼서 저희 해수부 직원들은 꿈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러나 좀 아쉬운 점은 현재 아침에 뉴스에도 봤는데 산업부를 해수부에 달라니까 그건 안 된다 해서 마치 해수부와 산업부 행결위 같이 보이는데 제가 왜 가져오는데 그 부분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박의 가격은 오십 퍼센트가 장비입니다. 엔진하고 해양 시스템인데 국산화 장비는 거의 없습니다. 현재 그 일본과 유럽이 전부 장비들을 점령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 말씀하셨다시피 에탄올이나 이런 에너지로 에너지 전환과 친환경 자율 선박으로 지금 변화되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해수부가 산업부에 이런 플랜트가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선박을 세계 강국 세계 일 위로 건조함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 이런 제대로 된 기자재 센터, 기자재 연구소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이것을 국가에서 조금만 예산을 투입한다면은 이런 앞전에 정부에서도 녹색 성장, 친환경을 강조하면서 관공선 선박에 친환경 선박이 아니면 예산을 안 줬습니다. 그런데 이게 없기 때문에 전부 수입산으로 대체하고 오파상에 배만 불리고 외국 업체로 하는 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국내 업체들이 중소 작은 업체에 대해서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건의했는데 앞으로 국산화 전략에 대해서 적극 지원해 주시길 부탁하고, 이 부분은 대통령님께서 해수부가 세종에 있으면 백이라는 효과를 나타내지만은 부산에 오면 만이다. 그렇습니다. 해양 플랜트가 산업부에 있으면 천이지만은 해수, 우리 해수부로 오면은 부산에 오면은 만, 이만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성장과 어디가 효과가 있는가 이 부분을 대통령님께 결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수산이 좀 소외됐다고 하는데 현재 저희들이 부산으로 이전하면서 대통령님, 우리 장관님과 차관님이 국제회의라든지 또 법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행사 참석이 많습니다. 그래서 행정 공백들이 많아서 저희 간부들이 국회나 서울에 가서 보고하는 상황이 많습니다. 이것을 보, 보완하기 위해서는 복수 차관제를 둬서 업무를 분담하면 효율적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연습 때문에 엄청 국민들의 식탁에 불안이 있었는데 수산은 국민의 먹거리이자 국가의 식량 안보 전략입니다. 그런데 정원 한 명을 못 구해서 수산 동식물 전문가를 구해야 되는데 수의사를 한 명 하는데 행안부의 담이 너무 높아서 인원을 못 가고 직원들이 연가 보상비를 해서 임기제 근로자로 지금 몇 년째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민들의 안전과 중국어선을 단속하는 엘엔지 선박을 삼천 톤짜리 지금 건조하는데 천 톤짜리 선박 인원하고 인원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배는 삼백육십오 일 직원이 상주해야 되는데 폭발 위험성도 있고 하는데 지금 배가 시운전하고 있는데요. 조선소 하고 있는데 어제 밤새도록 새벽 세 시까지 직원들이 하소연하고 위험이 상존돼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했는데 마지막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서 우리 장관님한테 연내에 갈 수 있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공무원은 국가의 부름을 받아서 언제든지 달려가야 되고 국민의 공복으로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제 신규자들은 전, 전월세 계약이 일 년 육 개월 남았고 또 막 갓 그 고등학생이 된 학부모들 또 대학을 취업해, 대학을 졸업해야 되는데 자녀만 세종에 놓고 부모는, 부모만 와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그 부분들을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거신 주 사 점 오 일제 근무를 해수부에 시범적으로 할 수 있는지, 또 하나 우리 박형준 시장이 모셨는데 조금 이따 박형준 시장한테 직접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해수부를 위해서 다 해주겠다가 아닌 어떠어떠한 것들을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겠다, 약속하겠다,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싶고요. 우리 대통령님께서 이 자리에서 해수부 직원들 국가를 위해서, 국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되니 국민을 당연히 너희 열심히 해 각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님께서 각 부처에서 해수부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지원해라, 이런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거는 어제 지난주에 택시를 타고 세종, 서울에서 송정역으로 왔는데 택시가 기차 노선이 끊겼습니다. 택시를 타고 오는데 지하도에 물도 없는데 다 바리케이드를 쳤더라고요. 택시 기사님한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냐? 과거에는 물이 차거나 위험이 상존했을 때 하는데 지금은 사전에 미리 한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지만 국민의 안전하고 낫다. 또 일요일 날은 그랬습니다. 제가 단식으로 이제 한약방에 가서 약 보약을 먹는다 그러는데 한의사님께서 비가 오면 항상 큰 비가 안 와도 우리 집 앞에까지 물이 찬다. 이번에는 안 찼다. 왜 그렇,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대통령님께서 홍수 났을 때 공무원들의 잘못으로 담배꽁초나 하수구를 미리 처리하지 않으면 그 잘못으로 국민의 피해보면 좌시하지 않겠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변화와 혁신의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변화와 혁신은 이 혁명보다 어렵다겠습니다. 그 혁신은 대통령님과 우리 장관님, 또 각, 각계각층의 지도자님, 우리 시도지사님들, 이런 분들이 선봉장에 서야만이 변화와 혁신은 있을 수 있습니다. 혁신은 밑에서 절대 되는 거 아닙니다. 가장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을 저희들 공무원들도 명심해서 대통령님 국정 철학을 따라서 해양 강국 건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뭔 조끼 같은 걸 입고 계시길래 뭔 또 꼭 하실 일이 하실 말씀 있을 것 같은데 보니까 노조위원장이셨군요. 네. <laughs> 네, 우선은 우리 박형준 시장님 언제 시간 되시면 뭐 당연히 하시겠지만 이제 해수부 직원들 부산으로 이전하면 뭐 각종 지원 정책 하시겠다고 언론에 말씀하신 걸 제가 봤거든요. 꼭 나중에 따로 한번 시간을 한번 내서 네. 한번 얘기해 주시고요. 집단 면담을 한번 좀 하셔가지고 좀 구체적으로 지원 방안을 같이 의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우리 해수부 소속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뭐 아마 아닌 밤중에 홍두깨 날벼락 같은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 실제로 해수부 옮긴다고 여러 사람들이 얘기해놓고 이때까지 몇 년 동안 사실 안 했죠. 그래서 아마 제가 얘기해도 뭐 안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가능성이 많은데, 어쨌든 저는 결정을 했으면 이걸 신속하게 이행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해수부 공직자들 입장에서는 그럴 것 같아요. 뭐 집 문제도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들 어, 당장 학교 어떡하란 말이냐 뭐 얘기부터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나 불이익이 사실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그 점에 대해서는 아쉽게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전체를 위해서 개인 또는 특정 사람들이 특별한 희생을 치르면 그에 대해서는 또 상응하는 특별한 보상을 해야 그게 실질적으로 공정한 세상 아니겠냐라는 게 제 평소 신념이어서 우리 해수부 공무원들을 다른 공무원들과 다르게 또 세종으로 갔다가 또 부산으로 또 가게 되는 그런 이중의 불편함을 겪게 된 점에 대해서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억울하지 않게 필요한 대책들을 충분하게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